지금 현재 뭐 2024년도부터 흑자 전환에 성공했는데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서 매출이 늘어나면서 영업이익과 순이익 늘어나는 게 어마무시해요. 이게 마진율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인 게 무슨 80%대 마진율이 나와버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 안에서 우리가 투자해 볼 수 있을 만한 기업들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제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기업을 선정하는 기준이 차트, 재무, 그리고 이제 수급, 마지막으로 주도 업종인지를 이제 많이 보는데, 주도 업종인지를 보려면 일단 시총 상위 종목군 안에서도 어떤 종목들이 이제 상위 랭크로 올라가고 있는지를 보면은 사실 여기에 따라서 돈의 움직임이 바뀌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기도 하고, 제가 외국인 수급을 통해서도 매주 돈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 군 안에서 이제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종목들 안에 앞으로 이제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같이 발굴해 볼 건데, 차트는 우상향하고 있는지를 저는 좀 보는 편이고, 아예 이제 바닥을 오랜 시간 횡보하다가 돌파하기 시작한 종목이나 아니면 아예 이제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서는 종목들을 봐요. 상방 추세에 있는 종목들을 본다는 뜻이고, 재무적인 기준으로는 이제 외형 성장과 질적 성장을 보는데, 매출과 영업이익 순이익이 우상향하고 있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질적 성장이라고 부르는 마진율, 우리가 이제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라고 부르는 것이 올라가고 있으면 더 좋고, 이게 유지만 해줘도 어느 정도 괜찮다라고 판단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수급적인 측면이 외인이나 기관 수급 쪽에서 어느 쪽이 들어오는지를 체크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 종목군이라고 하면 혁신업종이라든지 더불어서 제약바이오가 가장 이제 주축을 이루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 안에서 시총 상위 종목들 같이 살펴보면서 투자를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우리가 이전에 제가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코스닥의 삼성전자 같은 주식이다 라고 평가를 했었는데, 그게 2017년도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현 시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 당시 코스닥이었던 이제 카카오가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많이 가져가곤 했어요. 자, 이렇듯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할 걸로 예상되는 기업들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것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좋은 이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화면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코스닥 시총 가장 이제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종목은 현재는 이제 알테오젠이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코스피에서 가장 이제 대표적인 우량주로서 제약바이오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데, 혁신을 통해서 가장 이제 강력한 드라이브가 걸리고 성장하고 있는 기업은 역시 알테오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플랫폼 기반의 종목들이 대부분 그렇기는 한데, 저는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같은 아예 이제 우량주로 평가되는 이런 기업들을 제외하고는 알테오젠이 지금 제약바이오 쪽에서 코스닥은 단연코 저는 시총도 1위지만 진짜 투자 순위에서도 1순위로 봐야 되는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투자자 여러분들이 살펴봤을 때 알테오젠은 제가 한 100만 원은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20조가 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알테오젠의 이제 기술에 대해서 공부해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결국 피하주사 제형을 기반으로 해서 가는 것이고 기술을 이제 기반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플랫폼 사업 자체가 확장성이 뛰어나요. 어떤 신약을 하나 개발해낸다라는 것이 아니라 많은 약들에 이제 적용을 할 수 있게 되는 포인트가 있어서, 우리가 단순히 이제 키트루다라는 제품의 제형 변경을 통해서 수혜를 노리고 있는 것도 있지만 그 이외의 약들에도 충분히 접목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 키트루다 같은 대형 이제 제약사의 제품을 기반으로 해서 성공이 됐기 때문에 이제 다른 이제 제약바이오 기업들도 러브콜을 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지금 현재 2024년도부터 흑자 전환에 성공했는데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서 매출이 늘어나면서 영업이익과 순이익 늘어나는 게 어마무시해요. 이게 마진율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인 게 무슨 80%대 마진율이 나와버립니다. 내년 내후년으로 가게 되면 이게 엄청난 이제 마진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훨씬 더 많이 줘도 된다고 저는 보고요. 그렇게 프리미엄을 많이 주는데도 내후년에 이제 이익 기반으로 따졌을 땐 PER이 31배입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보면 최근에 이제 최근도 아니죠. 작년이랑 재작년부터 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이거 5만 원도 안 하던 주가였는데 거의 50만 원, 40몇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이제 10배 가까이 갔다고 또 무방합니다. 4만 원부터 갔다 이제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의 이제 텐배거가 나와버리게 되니 숨고르기를 좀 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여져요. 이때 당시에 35,000원, 4만 원 이랬던 게 40몇만 원 갔으니까 한 10배 간 거거든요. 이런 10배 간 종목들은 10배를 뛰었으니 좀 숨고르기를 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고, 그 숨고르기가 24년 말부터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 숨고르기가 끝나면 다시 한번 전 또 칠 거라고 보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숨고르기 이후의 장기적인 관점을 본다면 지금 주가가 50만 원이 안 되잖아요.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도 2배는 갈 수 있다고 저는 내다보고 있고, 다만 기술적으로 많이 급등이 나왔으니 여기에 따라서 투자를 좀 조심스럽게 분할 매집을 통해서 진행하는 게 현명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뭐 시장이 무너지면서 주가가 크게 떨어지면 그때는 뭐 강력하게 베팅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요. 솔직히 이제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배터리는 저는 연말에 좀 지켜보는 게 더 낫다고 봅니다. 그리고 HLB는 오해하시지 말고 이제 들어주셨으면 하는데, HLB라는 기업이 안 좋다라는 개념보다는 저는 제약바이오 쪽에서 흑자 전환이 아직 되지 않은 기업은 투자를 좀 조심해야 된다는 입장이에요. 특히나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은 이런 종목들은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건드리지 않는 걸 권장합니다. 이익이 터져 나오면서 실적 포텐이 터지는 종목들도 충분히 있거든요. 근데 굳이 뭐 매출이 지금 폭발력적으로 늘어난 것도 아니고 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엄청 늘어난 것도 아니에요. 적자는 여전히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미 이제 HLB 같은 경우에는 재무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05년 이때부터 해서 계속해서 적자를 봐오던 기업입니다. 뭐 잠깐 잠깐 이제 중간중간 이익을 낸 적도 있긴 한데 진짜 잠깐 낸 거고 그냥 대부분 파란불. 심지어 이게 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2017년부터는 적자 폭이 뭐 무슨 몇십억, 몇백억 단위가 아니라 몇천억 단위로 이제 적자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시총이 한 7조가 안 되는데 물론 기술력 대단하고 좋은 기업이고 맞지만 이렇게 적자를 지속하고 있는 기업은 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뭐 이전부터 해서 주가가 한번 큰일 날 뻔해서 망할 뻔했다가 기업이 다시 살아나면서부터 주가는 많이 올렸어요. 현 시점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HLB는 투자하지 않는 걸 권장한다. 저의 매매 관점에서는 재무적인 기준이 너무 미달이 되어 있어서 다른 제약바이오, 충분히 이익을 내고 있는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좋은 기업이 많거든요. 그런 쪽을 한번 눈여겨보는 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적자를 보고 있어도 이제 흑자로 바로 이제 돌아설 걸로 기대되거나 바로 눈앞에 보이는 뭔가가 있으면 또 괜찮은데 HLB는 아직 그 정도 단계는 아니라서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이 이제 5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지금 로봇주 안에서는 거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유일하게 이제 시총 상위에 랭크되면서 외인들 매집도 꾸준하게 들어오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로봇주 중에서 저는 상징적인 지표 종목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시가총액이 이제 한 5조 중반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로봇 상승 사이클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움직일 종목이라고 봅니다. 일단 뭐 삼성에 이제 지분이 들어갔고 M&A가 진행이 되면서부터 결국 이제 삼성발 자본을 기반으로 성장하는 거니까 저는 성장 안 하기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내다보고요. 지금부터도 저는 늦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올해 초에도 이제 한 차례 슈팅이 나왔는데 또 이제 숨고르기 하면서 조정이 나왔잖아요. 이런 조정준 구간이 저는 로봇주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특히나 이제 로봇주가 지금 전성기를 달리고 있느냐라고 하면 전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거든요. 한 내년 정도까지 내다본다라고 하면 금리 인하가 진행되면서 장기적으로는 로봇 산업이 커질 건데 거기에 따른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가장 상징적인 우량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로봇주 중에서는 가장 먼저 상징적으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은 이제 파마리서치랑 휴젤. 우리가 이제 요즘에 뷰티라는 말을 안 쓰고 의료 뷰티라는 말을 많이 쓰죠. 피부과 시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거기에다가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이 커지면서 거기에 따라서 살을 단기간에 빼다 보니까 처지죠. 이걸 이제 리프팅 해줄 수 있는 시장이 같이 성장하는데, 거기에 따른 이제 피부 미용 시장이 커지면서 파마리서치, 리쥬란, 콘쥬란으로 유명하죠. 엄청나게 신고가를 여전히 쓰고 있습니다. 휴젤, 톡신 관련주죠. 보톡스나 이런 거 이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휴젤이나 파마리서치가 시총 상위에 또 이제 올라 있는 상황인데, 솔직한 말로는 보유하고 있다면 굳이 매도할 필요 있을까 생각해요. 너무 잘 가고 있는데. 근데 신규 진입은 글쎄요, 조금 이제 부담스럽지 않나. 신규 진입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내다봅니다. 물론 여전히 지금 이익 대비해서도 고평가는 아니에요. 이익을 워낙에 잘 내고 있고 성장도 빨라서. 근데 기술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신규 진입은 좀 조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내다보고 있는 시점이라 신규 진입은 각별히 좀 주의해서 하실 거라면 소액으로 접근한다든지 이렇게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가켐바이오 아래쪽에 이제 클래시스도 위치해 있는데, 클래시스도 이제 보시게 되면 이게 과거부터 해서 정말 장기적으로 이제 클래시스는 주가를 밀어 올렸던 종목이거든요. 2023년부터의 이제 상승세만 보더라도 꾸준하게 24년, 25년까지도 고가 갱신을 하면서 급등을 해줬습니다. 왜냐면 이익 자체도 정말 준수하게 나와주고 내년, 내후년까지 갔을 때 이제 2천억 중반까지 이제는 순이익이 찍힐 걸로 기대되니까 마진율이 뭐 영업이익률이랑 순이익률이 50%, 40%가 떠버립니다. 여기 PER도 16배다 보니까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도 있다고 봐요. 지금 클래시스라든지 휴젤 같은 경우에는 좀 눌림목이 나온 상황이라 조정이 좀 마무리되고 반등 주기 시작하면 이 종목들도 저는 투자 메리트가 좀 생길 거라고는 봅니다. 왜냐면 성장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기업들 중에 하나라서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코스닥 쪽에서는 로봇과 제약바이오 위주로 좀 주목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어서 지금 시총 상위에 있었던 알테오젠이라든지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그 다음에 이 아랫단에 있는 알테오젠과 함께 플랫폼 3대장으로 평가받는 리가켐바이오와 ABL바이오가 있죠. 이런 종목들은 지금 제약바이오 트렌드 자체가 이제 플랫폼이기도 하고 리가켐바이오뿐만 아니라 ABL바이오도 최근에 이제 주가 슈팅을 날리면서 사실상 제약바이오 씬에 있어서는 최근만 놓고 본다면 ABL바이오가 가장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고려해 봤을 때는 플랫폼이라는 산업이 제약바이오 안에서 얼마나 입지가 높은지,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수익성이 얼마나 높은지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ABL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은 제약바이오에 있어서 투자 고려 대상에 1순위로 올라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로 가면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이런 쪽으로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로봇 쪽은 방금 말씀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우선적으로 이제 고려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아랫단으로 가게 되면 펩트론이라든지 리노공업이라든지 각종 종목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최근에 이제 주가가 한번 크게 휘청이고 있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익이 적자가 나오고 있는 기업은 저는 너무 좋은 포인트가 있다면은 모르겠는데 웬만하면 투자에서 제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뭐 호재가 나오면서 주가도 많이 올라갔지만 이런 식으로 주가 하방에 뭐가 되죠? 방어가 어려워요. 이익이 잘 찍히고 있는 기업들은 이렇게 이슈 하나에 이렇게 휘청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슈 하나에 어떻게 돼요? 그냥 휘청여 버려요. 계약 하나 파기됐다고 막 하한가 쳐버리고. 왜냐면 그 계약 될 거 성사 기대하면서 이제 홀딩하고 가는 건데 그게 안 돼버리면 그냥 완전 나가리 되는 거니까 이렇게 무너져 버리고 이럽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이슈 하나하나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다 보니 저는 이익이 어느 정도 찍히고 있는 기업들을 보시라. 기업이 안 좋다라기보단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좀 불안해요. 초보 투자자분들이 건드리기엔. 그래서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리노공업과 삼천당제약, 코오롱티슈진, 실리콘투 이런 쪽이 있는데 물론 좋은 기업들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삼천당제약, 코오롱티슈진도 좀 보자면 <clears throat> 지금 여전히 적자 보고 있거든요. 내년 내후년도 크게 달라질 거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주가는 많이 올라갔으나 저의 투자 기준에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는다 말씀드리고요. 주가가 잘 올라간다고 저는 좋게 보진 않거든요. 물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대감이 있고 재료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저의 투자 관점에서는 제외합니다. 근데 제가 정답이 아니고 실제로 이걸로 돈을 버신 분들도 있고 투자 메리트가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안 좋다고 생각해서 그 기업이 안 좋다라고 오해하시면 안 되고 그냥 저의 기준이 그렇다라는 정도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천당제약은 이제 <clears throat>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익을 크게 잘 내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막 엄청 굉장히 메리트 있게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폭발적인 이제 이익 모멘텀이 터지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저는 괜찮게 봐요. 실리콘투는 괜찮다고 봅니다. 한한령 해제 관련된 기대감의 종목들이 그리고 하단에 이제 위치해 있는데, 뭐 실리콘투라든지 그 다음에 SM, JYP 엔터 같은 엔터주, 그 다음에 펄어비스 같은 게임주, 이러한 종목들이 이제 포진해 있거든요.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성장 랠리를 크게 가져갈 수 있다고 보고, 여기 엔터주, YG 엔터도 있죠. 그 다음에 뷰티, VT, 리들샷 유명하죠. 그 다음에 컨텐츠 관련주 스튜디오 드래곤, 그리고 이제 엔캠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죠. 좀 나중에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말고. 그래서 지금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움직임이 나올 법한 종목들, 이 실리콘투라든지 SM, JYP 엔터, YG, 뭐 펄어비스, 그 다음에 VT, 스튜디오 드래곤 이런 종목들은 한번 괜찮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뷰티 쪽에서 이제 짝꿍 종목으로 제가 이제 항상 좀 같이 강조하면서 봤던 실리콘투랑 그 다음에 이제 VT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가 실제로 강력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VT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요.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 조정이 꽤 나왔었는데 금세 또 치고 올라가는 거 보면 이익 캐파가 상당하다라는 거를 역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매출이나 영업이익 순이익 캐파 뭐 상당하고 성장세도 그렇고 영업이익률이나 순이익률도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마진율도 같이 올라가면서 내후년에 PER 12배 예상이니까 신고가 돌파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VT는 이미 돌파했고 이제 막 돌파했기 때문에 횡보도 꽤 오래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리콘투보다는 VT가 조금 더 매력적으로 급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저는 엔터주들이 좀 당분간 강세를 많이 띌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SM이나 JYP 엔터, 뭐 YG 엔터 이런 종목들 뿐만 아니라 뭐 하이브 같은 이런 종목들이 가장 대표격으로 이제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저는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이제 하이브는 이제 코스피 쪽이죠. 코스닥 쪽이 아니에요. 그래서 SM이나 이제 뭐 YG 엔터나 그 다음에 JYP 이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상승 랠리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거라고 기대되고, JYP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시장에서도 먹히기 시작하면서 빌보드의 랭크인이 됐던 이제 그룹이고, 스트레이키즈라는 그룹을 기반으로 한 수익성이 이제 본격화될 걸로 기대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포인트들을 보고, YG는 요즘 뭐 GD부터 해서 블랙핑크나 그 후속타들이 이제 나오는 게 중요한데, 후속타들이 이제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오는 거를 좀 지켜보면서 가는 게 가장 핵심일 것 같습니다. SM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그 텐센트 지분 들어가는 게 가장 이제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건 뭐 좋게 보는 사람이 있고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텐센트가 이제 지분 인수하게 되면 중국 시장에 대한 활력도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포인트들을 한번 좀 챙겨보시면 좋겠다. 저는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SM뿐만 아니라 YG엔터나 JYP, 그리고 비록 코스피 종목이지만 하이브까지 이 4대 엔터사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제 강세를 띌 걸로 기대되고, 여기에 맞춰서 플랫폼 기업이라고 이야기하는 디어유나 노머스나 이러한 기업들도 지속적인 신고가 랠리를 쓸 걸로 기대되는 대표적인 엔터 산업 안에서 투자해 볼 만한 종목들이니까 이 6개 종목은 계속해서 한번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든지 아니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게임주, 이런 기업들이 저는 앞으로 강세를 많이 띌 종목들 중에 하나라고 보여져요. 펄어비스도 잠시 이제 보시게 되면 사실 이제 코스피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예, 크래프톤이 가장 이제 저는 대장주라고 보는데, 코스닥 쪽에서는 펄어비스의 이제 입지가 상당하기도 하고 상당한 우량주니까 검은 사막과 이제 붉은 사막을 기반으로 한 성장세가 기대되죠. 그래서 이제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서 적자를 딛고 이제 흑자 전환에 성공할 걸로 기대되고 있는 시점이라 마진율 이제 증가에 힘입어 가지고 본격적으로 또 이제 주가 슈팅을 드라이브 걸어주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지금 주가가 오랜 시간 좀 정체돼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펄어비스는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땐 투자 메리트가 있다고 보진 않습니다. 지금 주봉상 120선 저항을 맞고 있는데 이 회색선이거든요. 여기에 계속 저항을 맞고 있어요. 이제 최근에 윗꼬리를 달면서 매물대를 소화시키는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이 급락을 소화시키고 이제 말아 올리고 있거든요. 이 갭을 또 메꾸고 있어요. 지금 주가를 밀어 올려가지고. 근데 이제 아직 120선 저항을 맞고 있고 지금도 아직 돌파가 안 나와서 이게 돌파가 나오는 걸 저는 확인하고 진입하는 걸 좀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좀 리스크가 있는 단계라고 저는 판단해요. 그래서 펄어비스는 관심 종목에는 충분히 넣어놓고 볼만한 종목인데 조금 더 기다렸다 보시는 게 어떨까? 관심 종목에만 넣고 매수는 조금 뒤로 미루는 게 좋겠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컨텐츠 산업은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따라서 같이 충분히 갈 거라고 보고 있고, 주가가 일단 저는 상당히 조정이 나온 상황에서 반등을 준 거라 이제 거래량도 터트리기 시작했고 바닥 구간에서 고점 대비해서 조정도 충분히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매물대 돌파만 하면서 삼각수렴 그리고 돌파가 나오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추세 전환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봐요.
이익 같은 경우에도 매출과 영업이익 순이익이 이제 우상향하면서 마진율이 이제 같이 증가하고 있는 구조거든요. 이제 내후년이면 다시 또 두 자릿수 대 영업이익률이 달성될 걸로 기대되고 있는 만큼 지금 현 시점에서 PER 24배이긴 하나 컨텐츠 관련된 종목이라는 점을 감안해 보면 이제 한한령 해제와 함께 다시 이제 반등 국면으로 올라갈 걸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막 어마무시하게 고액을 투자한다기보다는 게임주랑 같이 섞어가지고 투자를 고려해보면 괜찮은 종목이라고 봅니다. 저는 한한령 해제 쪽에서는 게임주, 뭐 크래프톤이나 W게임즈나 네오위즈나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저는 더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매력도 측면에서 보면. 그리고 엔터주들이 저는 굉장히 좋을 거라고 봐서, 원래는 이제 뷰티주가 1등이었거든요. 근데 뷰티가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가 버려서 지금 투자하기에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부담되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그 후발주자로서 본다라고 하면 저는 엔터 쪽이 가장 좀 매력적이지 않나 생각하고, 그 다음으로는 게임주를 좀 눈여겨봅니다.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게임주는 투자할 기업이 매력적인 게 많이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3N, 넷마블, NC소프트, 넥슨 이 기업들이 뭐 확률 조작이니 뭐 사행성이니 해가지고 워낙에 이제 또 막 현질을 유도한다든지 소액 결제 유도한다든지, 이 소액도 아니야 솔직히 요즘 결제 유도하는 거 보면. 이런 게 이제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이제 전통 게임 강호라고 불렸던 3N 3대장이 이제는 사실상 힘을 너무 잃어버렸고, 이게 재기가 가능할까? 저는 좀 의문이 듭니다. 그래서 뭐 NC소프트나 넥슨게임즈나 그 다음에 뭐 넷마블이나 이런 기업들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솔직히 그나마 넷마블이 좀 괜찮을 수 있지 않을까. 넥슨, 그 다음에 NC, 네, 넥슨, NC, 넷마블 중에서는 그나마 뭐 넷마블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새롭게 떠오르는 종목들이 차라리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역시 이제 크래프톤이 저는 가장 대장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W게임즈라든지 그 다음에 네오위즈 같은 종목들이 오히려 좀 더 매력적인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러한 포인트들을 좀 체크하시면서 투자에 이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한한령 해제 기대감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은 특히 제가 강조드리는 제약바이오 로봇 이쪽을 좀 강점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지금은 시총 상위에 이제 많이 랭크되어 있진 않지만 제약바이오랑 로봇이 이제 싹 장악을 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봐서 그러한 포인트들을 좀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카카오게임즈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좀 올라와 있기도 하고, 제가 아까 얘기했던 디어유 같은 경우에도 상위에 이제 랭크되어 있죠.
그리고 HK이노엔 같은 기업들, 사실 BHI 같은 이제 에너지, 원전 이런 쪽에 이제 관련된 종목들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젠 R&M이 랭크되어 있습니다. 하이젠 R&M이 이제 몇 안 되는 시총 상위 로봇주거든요. 제가 로봇주 투자하는 방법은 뭐라 그랬죠? 시총 상위 순으로 최소 5개에서 많으면 10개 정도를 포트폴리오 구축하면 실패하기 어려울 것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로봇주 그리고 제약바이오 위주로 코스닥에선 보시고, 그 다음에 한알령 해제, 그 안에서도 엔터, 뭐 뷰티는 부담되는 게 사실이니까, 근데 여전히 뷰티가 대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러한 포인트 보시면 되겠고, 제약바이오 쪽에서 이제 HK이노엔 같은 경우에도 저는 제약바이오 붐이 일기 시작하면 본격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HK이노엔이 정말 시장에서 주목을 못 받고 있는 게, 지금 HK이노엔 미국 진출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심지어 그것도 따끈따끈한 재료예요. 이거 이익 capa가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갈 건데, 지금 K캡이 미국 임상 3상 성공했잖아요. 이제 가가지고 판매 시작되면 매출 capa랑 이익 capa 눈에 띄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컨센도 지금 아주 좋은 상황인데, 지금 생각한 것만큼 마진율도 올라가고 있는 거 대비해서 주가가 굉장히 못 가고 있습니다. 뭐 제약바이오가 요즘 좀 시들한 것도 있기는 한데, 이렇게 이제 바닥에 머물러 있을 만한 기업은 아니다. 나중에 제약바이오 포텐 터지고 뭐 금리 인하 계속되고 그러면 분명히 시세 줄 만한 기업이니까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저평가 3대장이라고 얘기했던 뭐 SK바이오팜이나 HK이노엔, 뭐 녹십자 이런 기업들은 저는 제약바이오 쪽 이제 랠리가 나오면은 이렇게 잠자고 있을 만한 기업들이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충분히 올라갈 만한 기업들이라고 보고 있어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제 미국에서 이 의약품 관련된 관세라든지 그 다음에 또 규제가 까다로워진다든지 이런 포인트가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 진출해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라는 거, 미국 진출에 성공했다라는 것은 엄청난 강세 포인트로 자리매김할 겁니다. 그렇게 제재를 가해도 될 정도 돈을 많이 벌게 해준다는 거거든요. 미국 시장 진출이 가지는 의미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러한 포인트들의 포커스를 맞춰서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저녁 7시에 제가 특강 마지막 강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도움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이제 특강 링크를 올려서 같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오늘 6월 8일 마지막 특강 저녁 7시에 진행하니 꼭 참여하셔서 도움받아 가시고요. 이 영상이 저녁 6시에 업로드가 되니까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에서 1시간 뒤에 강의가 시작됩니다. 꼭 참여하셔서 도움 받으시고, 특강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여기다 링크 올려드립니다. 텔레그램 방 입장하는 방법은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다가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놓을 거예요. 거기 링크 클릭하면 바로 입장됩니다. 뭐 비밀번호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클릭해서 바로 입장하시면 돼요.
아니면은 유튜브 채널 홈에 들어오시면 여기에도 제가 이제 텔레그램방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여기 통해서 들어오셔도 됩니다. 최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에 힘입어서 구독자 7만 7천 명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가가며 투자에 대한 조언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이제 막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 한 줄이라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